야, 아, 좀 늦게 왔네. 해가 이미 다 져버렸어. 아이고. 그래도 뭐 분위기 산다.
There's not lounges, there's not lounges.
다리 위에도 있구나. 와, 다리 안에도 <laughs> 집인가? 저 뭐지? 가게겠지? 야, 이 거리도 이쁜데? 와. 아, 자, 저, 와, 불 켜졌다. 야, 야경 이쁜데? 대박이다. 불 켜지랑 말랑 고장났나? 아, 코 막힌다. 아, 좋다. 어, 저기 가면 좀 또 이쁠 것 같은데? 아, 저긴 살아있어.
Molto di più se si fosse stancato.
지금 딱 끊고 싶었는데 또 사- 보고 싶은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 안 끊었습니다. 조금 흔들린 거는 걷다 보니까 이해해주세요. 야, 근데 진짜 도로 너무 좁다. 아, 거의 일 점 오 차선인데. 삼 차선? 아, 공간 진짜 안 나오겠는데. 우와, 저 뭐야? 지기네. 여기도 뭐, 오, 나쁘지 않아. 음, 괜찮아, 괜찮아. 와, 저 대관람차 뭐야? 빛을 진짜 내뿜네. 와, 저럼도 타고 싶게 생겼네.
아, 이 거리 골목 미쳤는데? 골목 좀 보여드릴게요. 와, 이 정도? 와, 골목 이쁘다. 해가 이제 다 졌네, 거의. <laughs> 길을 좀 헤매가지고 좀 <laughs> 늦게 찾았네. 아, 나 머리 아파. 음. 아이고.
ท่านหนึ่งแล้วกัน
어, 이게 나눠져 있네. 아닌가? 아닌데? 자전거 끼는 거 보다. 와.
Vamos a ver qué es. Se trata de estar en un lugar más o menos.
얘를 좀 더 빨리 가야겠다.
Ponte Santa Trinita hacia
오. 오, 근데 피렌체 이런 느낌이구나. 몰랐네.